자, 안녕하십니까. 에, 홍하상입니다. 에, 오늘은 그 공지사항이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에, 제가 유튜브를 한 지 뭐 한 뭐 이 년 가까이 됐는데, 에, 앞으로 한 달 내에 회원제로 이 유튜브를 바꾸겠습니다. 에, 이거를 하다 보니까 그 쓸데없는 댓글이 너무 많아, 한마디로. 그리고 댓글의 내용도 좋지도 않아. 거의 인신공격에 가까운 게 많아. 그래서 에, 쉽게 얘기하면 에, 그런 분들 다 제외하고 에, 회원제로 운영하겠습니다. 회비는 받지 않겠습니다. 다만 에, 단 백 명이 보더라도 에, 그분들한테 맞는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. 에, 그래서 공지사항 회원제로 전환합니다. 에, 홍하상티비를 구독하시는 여러분들의 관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에, 특히 그 미국에 사시는 오석영 선배님을 비롯해서 뭐 한주희님을 비롯한 미국에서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, 에, 그분들이 아주 그 열렬히 그, 에, 좀 격려의 글을 달아주시고 해서, 에, 제가 그만둘까 하다가도 근데 그분들 생각해서 사실은 이거를 그냥 해왔습니다. 에, 지금 그 덕천강의 그 대망을 지금 연재를 지금 시작했는데, 예, 지금 제이 회, 그러니까 어저께 올린 것 같은 경우는 준비하는데 열 시간이 걸렸습니다. 열 시간 무려. 그 책도 사서 읽어봐야 되고, 그 책에서 엑기스를 뽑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회가 나간 다음에 삼 회는 뭐가 어떻게 온다는 거 다 구상을 해야 되고, 쉽게 얘기하면 백 회까지 어떻게 끝내겠다는 구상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간을 무지하게 지금 드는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아, 거기다 대고 막 그저 이상한 소리 해대고 그러면 차라리 보질 말든가 그러려면. 그리고 솔직히 뭐 아는 것도 없는데 뭐 댓글도 이상하게 달아버리고 그러니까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쁩니다. 솔직히. 뭐 점심 먹고 제가 밥이 얹힌 것 같아요. 그래서 에, 회원제로 전환합니다. 자, 그동안에 그 봐주신 에, 뭐 여러분들한테 가, 감사드리지만은 에, 이 작가 혹은 유튜브를 만드는 입장에서 아주 피로감이 심합니다. 에, 그래서 에, 지금부터 한 달 이내, 즉 유월 십오일자로 유, 유튜브는, 에, 홍하상 유튜브는 에, 회원제로 전환, 전환되고 회원이 아닌 분들은 앞으로 볼 수 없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지금 유월 십오일부로 이제 완전히 회원제로 전환이 되는데 오월 삼십일일까지 일단 회원 신청을 받아서 어, 제가 선별해가지고 그분들만 초청하겠습니다. 따라서 앞으로는 회원들만 볼 수 있습니다. 회비는 없습니다. 당분간은. 그런데 일 대일로 맞춤 교육을 한 분들이 계셔서 그런 경우는 별도의 회비를 받겠습니다. 에, 쓸데없는 댓글, 인신공격에 가까운 댓글, 참고의 가치가 없는 댓글이 너무 많아서 맥이 빠집니다. 그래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참고하시고, 아, 그동안에 제 유튜브를 봐주신 분들은 무지하게 감사드리면서 또 한편으로는 뭐 그, 그 회원들을 위해서, 아, 제가 그 정말로 좋은 방송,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을만 가지고 하겠습니다. 뭐 지금 유튜브를 뭐 남의 걸 좀 보다 보면 뭐 제가 쓴 옛날에 뭐 이, 이병철 경영대전을 비롯해서 뭐 하여튼 제가 쓴 책 갖고 지금 유튜브 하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. 예, 그런데 예, 그분들은 뭐 그분들대로 하시라고 하고, 예, 저는 저 회원제로만 운영한다는 것을 예, 거듭 말씀드리면서 오월 말까지 예, 회원 신청을 해주신 분들을 일 차로 받고, 예, 그러고 나서 예, 인원이 차면, 제가 생각하는 적정 인원이 차면 예, 즉각 회원제로 전환하겠습니다. 그런데 바쁘시기 때문에 못 신청하신 분들을 위해서 유예기간으로 유월 십오일까지는 유예기간을 두지만은 오월 말까지 일단 회원 접수를 받고 즉각 전환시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